안녕하세요. 쪽집게최보살입니다. 어, 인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남녀 관계의 인연, 부모 자식 간의 어, 인연이요. 또 형제 간에도 인연인데, 어, 이, 이렇게 그 이월, 음력 이월생과 어, 십일월생이 만나면 안 되더라 하고 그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늘 틀어지고 늘 싸우는 부부들, 또 어, 친구 간에도 자꾸 서로가 티격태격해. 그럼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내가 이월생이고 상대가 십일월생인지, 또 아니면 내가 십일월생이고 상대가 이월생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부모 자식 간에도 이월생과 십일월생은 서로 어, 으르렁거리고 서로 감정 싸움이 많이 나오고, 떨어져 있으면은 불편하지 않고 마음이 편안하고 하다못해 잘 있나 궁금증도 자아내는데, 이 이월생과 십일월생이 같이 있으면 서로 어, 잔자리에 있으면 불편하게 됩니다. 이월과 십일월생이 만약에 연인 관계로 들어선다 그러면 어, 연인 관계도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하고요. 이성 관계가 형성이 안 됩니다. 또 어, 어긋나고 음, 부부로 만나면 더 고약한 상태가 되는 거죠. 부부로 만나면 결혼 생활이기 때문에 어, 현실적인 거잖아요. 연애와 결혼은 또 다른 어, 만남이에요. 그래서 어, 연애에서는 이 사람이 마음에 안 들면 트러블이 생기면 부딪혔다 떨어졌다 하겠고, 싸우다가 또 어, 마음을 풀고 다시 만나게 되지만, 음, 둘이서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되면 한 공간에서 아침에 만나고 저녁에 또 만나고 이래서 같이 한 공간에 있기가 아주 고약한 상태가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 곳에 있으면은 서로가 트러블이 너무 심하게 생겨서 이게 나중에는 말싸움이 몸싸움이 되고요. 그 싸움이 크게 나서 뒤틀리고 가정이 뒤틀리고 부딪혀서 한 곳에 같이 있으면 가정이 음, 매사가 전쟁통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같이 있으면 금전이 모아지기가 어렵고요. 같이 있으면 금전이 흘러나간다. 무슨 말이냐? 돈 생길, 쓸 일이 자꾸 생기고 둘이 같이 맞벌이를 하는데도 하나가 벌고 하나가 적금을 넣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 벌었어. 벌어서 어느 정도 모았어. 근데 둘이 이렇게 가정을 이뤄버리면, 가정이 형성이 돼버리면 돈이 어느 정도 모였을 때 돈 쓸 일이 자꾸 생겨. 뭐 예를 들면 부모님이 갑자기 아파서 병원비를 내야 되는 상황이 된다든가, 아니면 가정에 뭔 내 새끼가 아파서 뭐 돈이 큰 돈이 나가야 된다는, 이렇게 그래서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그런 인생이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 사람들이 둘이 그 같이 있어 버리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빠져나가고 또 자기가 어, 지키기 어려운 일이 많다. 특히 돈, 재물을 지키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 둘이 이렇게 만나면요, 일을 함께 도모하지를 못해요. 응? 그리고 이 둘이 같이 만나면 한쪽이 사기를 칩니다. 그래서 나는 등에 칼 끊고 도망가는 놈을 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 이 말이죠. 생각만 해도 아찔하지요. 이 관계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또 이 둘이 이렇게 만나게 되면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니 몸도 마음도 지쳐가고 간이 지쳐가니 또 술도 많이 먹어서 피로감이 누적이 되고요. 또 몸이 또 깔아앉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월생인데 십일월 달에 오면 교통사고 수가 있을 수 있고요. 내가 십일월생이야. 음력 이월이 오면은 또 내가 죽을 고비를 한번 넘어갈 수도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또 이월생과 십일월생이 같이 사업을 하면 쪽박차게 되고, 이월과 십일월생이 만나면 헤어졌다가 붙었다가 난리를 쳤다가 또 보고 싶다고 염병을 하다가 그러다가 결국 왼수로 찢어지게 되더라. 또 이렇게 어, 띠에서 궁합이 맞았다 해도, 응? 여자가 자꾸 보따리 싸서 바깥으로 나가게 되고, 이렇게 만나게 되면 남편이 자꾸 바람을 펴서 어, 마누라가 골치가 지끈지끈 아파야 된다. 그래서 이월생과 십일월생은 절대 만나지 말아라. 꿈에서도 연애를 하지 말아라. 또 이월생과 십일월생이 띠궁합이 맞다 해도 같이 맞, 만나게 되면 속궁합이 안 맞아서 음, 남편이 바람이 나든가 마누라가 바람이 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 두 사람이 같이 한자리에서 오래 생활을 하면 손과 어, 발을 다치는 일이 생기고, 또 이월과 십일월 생인데 생일 어, 날짜가 어, 개날이나 용날 또 어, 소날에 태어나신 분들은 손이나 발을 다치게 되고 몸을 또 다치게 돼서 몸이 그 불구가 될 수도 있고, 어떤 그 우리가 병원에 가서 몇 급 몇 급 장애 진단 받을 수 있는 그것까지 그렇게 해당이 될 수 있으니, 그게 아니면 그 고비를 넘는다면 아니면 죽을 수도 있다. 이 말은 죽다 살아나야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이월과 십일월은 결혼을 하면 안 되고, 같이 사업을 도모하면 안 되고, 연인 관계도 가면은 안 되고, 남녀가 이렇게 만나게 되면 한쪽이 바람을 피우고 또 한쪽은 피눈물을 흘리게 되고, 또 이렇게 그 개날에 또 여기에 개날에 태어났거나 용날에 태어났거나 소날에 태어난 어, 사람은 어, 또 분명히 내, 내 등에 칼을 꽂고 돌아선다. 이렇게 말뚝을 꽝꽝꽝 박습니다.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요. 음력 이월생과 십일월생이 만나면 이렇다. 십일월생과 이월생이 만나면 이렇다. 오늘 이렇게 중요한 얘기 해줬으니까 띠궁합만 중요한 게 아니, 아니라 앞에서는 합이 맞아서 우리 잘 살고 있는데 삼합이라고 분명히 해서 우리 잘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왜 이렇게 뒤틀리나. 월생에서 이게 서로 안 맞으면 이런 사단이 난다 하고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말씀을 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